밤에 쓰는 시편. 하루를 마무리하고 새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, 저 한웅재와 함께 시편 한 절 읽어보시는 건 어떠실지요? 생을 대하면서 우리 속에 일종의 자신감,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자기 확신, 이런 것들 물론 필요하죠. 하지만 그 속에서도 결국은 내 능력이 얼마나 닿을 수 있는 공간이 적은지 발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게 인생이기도 합니다. 오늘 밤에 쓰는 시편에서 읽어드릴 시는 32편 7절입니다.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. 한 번 더 읽어드리죠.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. 셀라.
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뜻이 있으랴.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. 할렐루야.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뜻이 있으랴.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.
찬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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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멀고 험해도 주만 따르리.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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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찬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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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멀고 험해도 주만 따르리. 찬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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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멀고 험해도 주만 따르리. 할렐루야.
이지은의 주 안에 있는 나에게, 오늘 밤에 쓰는 시편 이후에 들려드린 곡이었죠. 밤에 쓰는 시편 손으로 쓴 버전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에서 밤에 쓰는 시편 검색하시면 제가 방송국 도착해서 손으로 쓴 글씨와 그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사연으로 돌아가죠. 김선혜님, 목사님, 인생은 잠자기 싫은 밤과 일어나기 싫은 아침의 연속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이야, 일리 있네요. 밑줄 그었습니다. 예. 인생은 잠자기 싫은 밤과 일어나기 싫은 아침의 연속이. 오늘 갑자기 온 손님 코너 있는 날이죠? 귀 쫑긋하며 듣고 있어요. 질방하세요 하셨는데 맞습니다. 예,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갑자기 온 손님 얼터. 예, 우리에게 이제는 세월이 좀 흘렀죠. 우리와 함께 했었던 밴드, 락밴드.
오늘 2부에 만나뵐 겁니다. 좋은 시간 될 것 같아요. 네. 1693님, 새싹이신데 내일 해야 할 숙제를 마무리 미리 하는 중2 학생입니다. 어이, 그렇군요. 이 시간에도 생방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. 찬송 들으니 힘이 생기네요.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네요. 하셨는데 이 시간에 생방이 있을 줄 꿈에도 몰랐어요. 저는 내일 해야 할 숙제를 미리 하는 학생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. 부지런한 학생인가 보다. 중2 학생. 반가워요. 네, 많이 들어주세요. 홍은경님, 텍사스에 사는 홍은경, 박연진, 이양순입니다. 지금 나이 들어가면서 차 안에서 잘 듣고 있어요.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하네요. 서로가 서로를 응원해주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셨는데 세 분이 차에 같이 계신가 보다. 홍은경, 박연진, 이양순님. 텍사스 어느 지역이신가요? <laughs> 잘 몰라요. 몇 번 가본 거? 달라스 가봤고요. 휴스턴, 샌안토니오, 그리고 무슨 가봤는데 죄송합니다. 이승철의 소원 신청하셨는데 저희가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춘수님, 이승철의 소원은 내일 들려드린대요. 오늘은 자리가 없나 봅니다. 내일도 세 분이 같이 계시려나? 이춘수님, 딸 연주가 학교 따돌림으로 학교 가기를 힘들어해요. 죽을 생각까지 하며 힘들어했는데 지금은 살고 싶다며 전학 보내달라고 합니다. 중2가 되는데 5월까지만 기다려보자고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하실 것 같다고 다독이고 있어요. 잠들어 자고 있는 딸을 위해 기도합니다. 하셨는데 5월까지 기다리시는 이유는 혹시 뭔지 궁금하군요. 5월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이가 알아서 해야 될 때가 있고 부모가 나서줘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 경계를 잘 판단하시길 바랄게요. 부모는 참 어려운 일이에요. 그죠? 네. 근데 5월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꼭 아니라면 아이가 살고 싶다고 전학 보내달라고 얘기하는 정도면 아이 얘기를 좀 진지하게 들어보시는 게, 그리고 아이의 판단을 존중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저는 뭐 앞뒤 전후 모르고 보내주신 사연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예. 아이들이 이렇게 신호를 보낼 때가 있더라고요. 예, 이젠 정말 견디기 어렵다고 신호를 보낼 때가, 그때는 그 아이를 믿어줘야죠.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제가. 또 5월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뭔가 있겠지. 음악 들을까요? 고효경의 참 아름다워라 듣겠습니다.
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.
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.